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주차 3회차 기출문제들이죠. 기출지문들 OX 문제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다 중요한 지문들이에요. 자, 1번에 지역권. 지역권이랑 저당권은 어떤 물권이죠? 점유를 수반하지 못하는 물권이야. 그럼 점유를 수반하지 못하는 물권인 지역권, 저당권자는 세 가지 물건 청구 중에서 뭐는 없다? 목적을 반한 청구권만은 인정되지 않는다. 맞는 질문이죠. 결과 제거, 방해 제거, 예방청구 이 두 가지만 있죠. 두 번째, 점유보조자. 우리 점유보조자 그러면 점원, 직원, 도우미, 아주머니, 장운전기사, 그렇죠? 점포주인, 집주인의 지시에 쫓아 물건을 지배하는 점유보조자는 그 물건에 사실적 지배를 가지는 이상 이 점유보조자도 물건 청구권의 상대방이 된다. 틀렸죠? 점유보조자는 물건 행사 주체가 될 수도 없고 상대방이 될 수도 없어요. 누구? 지시 내린 점유주만이 주체가 되고 점유주만이 상대방이 된다 그래야지. 틀렸네요. 세 번째, 물건 청구권은 손해청구권을 당연히, 이런 단어들하고 문제를 당연히, 절대로, 언제나, 반드시 이 극단적인 말이 들어가면 일단 틀린다 봐야 돼. 이 민법은 자연과학이 아니에요. 물리나 수학처럼 1 더하기 2라면 딱 이거는 진리가 아니야. 사회과학은요, 원칙일 뿐이지 예외가 얼마든지 있는데 당연히 포함된다. 틀렸죠. 왜 틀린 겁니까? 요건을 갖추면 물을 수도 있고 요건을 못 가지고 못 물을 수 있는 거지. 언제나 물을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틀린 얘기죠. 네 번째, 점유자가 자주점유의 권한을 주장했으나 응? 이것이 법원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다고 해서 이것만 갖고 자주가 타주로 바뀌는 것은 아니다 그래야죠. 판사님, 제가 정당히 매수한 겁니다. 원래 매수해주면 자주야. 근데 그 매수로 매매가 인정받지 못했다고 해서 자주점유 청이 깨어지는 건 아니다 그래야죠. 유명한 문장이죠? 자, 근데 틀렸네요. 이 질문 유명한 문장이에요. 이렇게 좀 봐주시고. 자, 5번 질문 봐보세요. <clears throat> 추정력 얘기하는 거죠. 전후 양시점에 점유자가 다르더라도 그 승계 또는 계속된 점유는 어떻게 된다? 추정된다. 전후 양시점에 점유 다르더라도 점의 승계는 계속 점유는 추정된다. 유명한 문장. 자, 6번에 무효인 매매계약에 의해서 동산 점유를 취득한 자도 선의취득을 하지는 못한다. 선의취득은 우리 시험범위는 잘 거의 나오진 않지만 유효한 계약이 됐을 때 그 범위가 유효했을 때 선의취득되는 거지 무효인 데서는 선의취득을 못하는 거예요. 이건 뭐 중요한 질문은 아니에요. 맞는 질문이지만요. 우리 선의취득은 별로 나올 확률이 없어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거의 잘 안 했죠. 이렇게요.
자, 7번 지문부터 봐보세요. 피상속인 점유가, 피상속인이 뭐예요? 돌아가신 분, 점유가 타주점이라면 상속인이 새로운 권한에 의해서 다시 점유하면 자주점을 되는 거예요. 새로운 권한이 아니었다면 타주를 승계받아야지. 다만 소유자가, 상속인이 새로이 매매를 했다거나 새로이 뭐해서 새로이 권한에 점유했다면 자주 바뀔 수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면 타주를 승계받아야죠. 맞아요. 자, 8번에 건물 소유자가 현실적으로 건물이나 부지를 점유하지 않더라도 건물을 우리가 점유하고 있다면 건물을 깔고 앉은 부지, 그 부지가 대지에 관한 점유도 있다고 인정되는 것이죠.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면 건물이 깔고 앉은 그 대지까지, 부지까지도 점유하는 것으로 우리가 추정하는 거죠. 인정받는다. 맞는 지문. 9번 지문 중요하죠. 특히 이거요 아주. 부동산을 다른 사람에게 매도하여 그 인도임을 지고 있는 매도인의 점유. 그럼 매매대금이 완납된 이후에 아직 매도인 매수인한테 인도하지 않고 점유했더라도 매매대금이 완납된 이후에 인도를 지고 매도인 점유는 이제 자주가 아니라 뭐로 바뀐다? 타주로 바뀐다. 타주로 전환되는 것이다. 유명한 문장이죠. 자, 10번 지문 봐보세요. 자, 10번 지문도 지문이 길지만 참 유명한 지문이에요. 부동산을 매수하여 이를 점유하게 된 자는, 일단 매수의 점유는요. 일단 매수인의 점유는 다 자주예요. 일단 자주점유예요. 그런데 매수와 이를 점유하게 된 자가 그 매매가 무효가 된다는 사정을 알았다, 악의, 알았다는 등의 특단 사정이 없는 한 그 점유의 시초에 소유에서 점유한 것이라 할 것이며, 알았다, 악이라는 특성은 자주로 본다는 거예요. 지금 자주로. 이렇게요. 할 것이며 후일에 설령 그 매도에 나중에 일단 인도 받았는데 한 6개월 뒤 1년 뒤에 그 매도자에게 처분권이 없었음이 이유로 그 매매가 무효가 되어 진실한 소유자에 대한 관계에서도 점유가 결과론적으로는 불법이었다 하지만 그렇다 해서 매수자의 소유권 취득 원인이 자주가 성질이 변하지 않는다. 계속 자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받은 후에, 인도받을 땐 몰랐어 내가. 인도받은 후에 한 6개월 뒤에 매매계약이 무효가 됐어. 인도받은 후에 나중에 이 매도인 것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어. 그렇다고 해서 매수자가 타주로 바뀌는 건 아니다. 후에 문제되는 것은 아무 문제 없다. 계속 자주다. 어려운 지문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지문이에요. 후일에 이렇게. 자, 10번 지문도 기억해 주시고 9번, 10번 특별히 이렇게 잘 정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